교수실에 중후한 노신사가 들어왔는데요. 범수가 그 모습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오랜 세월 살아온 듯한 깊은 주름과 기품이 넘치는 눈빛은 누구라도 압도하기에 충분했죠. 그가 입을 열기 전까지 정적마저 무겁게 내려앉은 듯했어요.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어요. 범수는 어리둥절한 채 물었죠. 저를 어떻게 아셨습니까? 여긴 무슨 일로? 날 바로 알아보지 못하는 게 무리는 아닐 거야. 나는 오태환이라 하네. 범수는 깜짝 놀라며 숨을 들이마셨는데요. 오태환이라면 우리나라 재계 1위, 세계적으로도 이름을 알리고 있는 초대형 기업 그룹의 회장이었어요. 자네가 범수 교수님인가? 반갑다. 그리고 단호한 목소리로 이어진 그의 다음 한마디는 온 세상을 뒤흔드는 듯했어요. 내 아들아. 범수는 순간 귀를 의심했는데요. 눈앞에 낯선 사람이 아들이라고 하는 그 비현실적인 상황이었어요. 그가 말을 이어갔죠. 29년 전 내 아내가 산부인과에서 아이를 낳았지. 그런데 같은 이름의 산모가 동시에 있었어. 간호사가 실수로 아기 발목 밴드를 바꿔 달았지 뭔가. 최근 내 아들이 자가면역 질환을 앓으면서 가족 유전자 검사를 했는데 내 친아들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네. 병원 기록을 추적해보니 자네가 내 진짜 아들이란 사실을 알게 됐어. 그는 무거운 한숨을 내쉬며 한 장의 검사를 꺼내 보였어요. 이게 내가 자네를 찾게 된 유전자 검사 결과일세. 내 머리카락 그리고 자네 것을 함께 분석한 것일세. 우리 둘은 부자 관계, 즉 아버지와 아들로 일치한다고 나왔네. 범수는 충격에 할 말을 잃었는데요. 평생 살아온 자신의 존재 자체가 삽시간에 흔들리는 듯한 기분이었어요. 저는 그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지금껏 살아왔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내가 자네를 찾겠다고 결심한 건 단순히 혈육을 확인하기 위해선 아니네. 자네는 내가 오래전 잃어버린 아들일 뿐 아니라 지금 이 그룹을 이끌어갈 적임자라고 생각했네. 범수는 그의 말을 듣고 경황이 없었는데요. 무리입니다. 저는 교수라는 삶에 익숙하며 경영에 대한 경험이나 지식이 없습니다. 그러나 회장은 고개를 저으며 단호히 대답했어요. 너는 이미 경영학 박사야. 시스템을 배우는 건 시간 문제지. 더 중요한 건 진정성이야. 나는 이 그룹의 미래를 너에게 맡길 생각이야. 물론 지금 당장은 부담이 클 거야. 하지만 준비됐을 때 언제든 후계자가 되겠다고 말해주길 기다릴게. 그는 더 이상 말을 길게 하지 않고 미래전략실 소장 자리부터 맡아보는 건 어떻겠나? 라며 짧고 강렬하게 제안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룹의 일부 지분을 증여하겠다는 결의를 전했죠. 그날 밤 범수는 잠들지 못했는데요. 교수라는 안정적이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온 자신이 이제는 갑작스럽게 재계 최고 기업의 후계자가 될 가능성 앞에 서 있었어요. 회장의 따뜻하지만 묵직한 압박은 그의 마음을 어지럽혔죠. 다음 날 범수는 다시 회장을 찾아갔어요. 아버님, 저는 아직 이 모든 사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나 급작스럽습니다. 회장은 웃음을 띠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하지만 미래전략실 소장 자리는 겸임해주게. 부담은 갖지 말게. 가끔씩 회사의 후행 과제들 그리고 나의 인생 작업에 대해 같이 고민할 수 있다면 너에게도 좋은 경험이 되리라 믿어. 범수는 마음을 정리하지 못한 채로 말을 맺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이상은 생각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뉴스 헤드라인이 전국을 뒤흔들었는데요. TV 화면에는 범수와 대기업 회장이 나란히 서 있는 사진이 큼지막하게 떴어요. 재계 1위 대기업 회장, 29년 만에 친아들 극적 상봉, 산부인과 실수로 뒤바뀐 운명 DNA 검사로 밝혀져. 뉴스 앵커의 목소리는 흥분으로 떨렸죠. 한편 장미와 독고탁의 집거실에는 며칠 전만 해도 냉랭한 기운이 가득했는데요. 세리가 범수 교수를 좋아한다고 했을 때 장미애와 독고탁은 단호했어요. 안 돼. 우리 세리, 애 딸린 남자랑 결혼시키는 일 절대 없어. 심지어 범수를 찾아가서 뺨을 때리기까지 했죠. 돈도 없으면서 우리 딸한테 접근하지 마. 장미 역시 범수를 무시하며 내가 우리 세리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해? 꿈도 꾸지 마. 그랬던 그들이었어요. 하지만 TV 뉴스 자막 한 줄이 모든 것을 뒤집었는데요. 재계 1위 대기업 회장, 28년 만에 친아들 극적 상봉. 범수가 바로 그 회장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이 전국에 알려지자 장미와 독고탁의 표정은 순식간에 변했어요. 세상에 범수가 재벌 회장 아들이라고. 이럴 수가. 한동석 회장 아들보다 훨씬 더 부자잖아. 그들의 눈빛엔 믿기지 않는 충격이 서려 있었죠. 하지만 충격은 오래가지 않았어요. 그들의 머릿속엔 금세 새로운 계산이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 사위가 한국에서 제일 큰 대기업의 후계자가 되는 거야? 이제 재산도 지위도 걱정할 게 없잖아. 탐욕과 기대 그리고 기회에 대한 본능적 욕망이 번뜩였죠. 장미와 독고탁은 곧장 범수를 찾아갔는데요. 이번엔 손에 꽃다발까지 들고 얼굴엔 억지로 지은 미소가 가득했어요. 범수야, 며칠 전엔 우리가 너무 미안했어. 생각해보니 네가 정말 좋은 사람이더라. 너가 우리 세리를 진심으로 사랑해줄 것 같아. 우리 세리랑 결혼해주면 정말 고맙겠구나. 독고탁 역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어요. 범수야, 내가 너를 전부터 많이 좋아했어. 네가 우리 사위가 되면 정말 든든할 것 같아. 며칠 전만 해도 딸린 애까지 있는 주제에 감히 우리 딸과 결혼하려고 하다니? 너 같은 놈은 안 된다. 하던 말은 온데간데 없었죠. 이제는 내가 최고야.
너보다 더 좋은 사위감은 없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손바닥 뒤집듯 바뀌었어요. 범수는 이 모든 위선과 탐욕을 꿰뚫어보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왜 갑자기 태도를 바꿨는지 내가 재벌 회장 아들이라는 사실 때문이라는 걸 모를 리가 없었지요. 마음 같아서는 세리와의 결혼을 미루고 싶었어요. 하지만 세리의 진심을 알고 있었기에, 그리고 자신 역시 세리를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기에 범수는 조용히 결심했어요. 알겠습니다. 범수가 입을 열었어요. 장미와 독고탁의 얼굴에는 기다렸던 대답을 들었다는 승리감이 역력했는데요. 범수야, 정말 고맙다. 우리 세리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들의 눈빛은 기쁨과 함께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의 속내는 이미 드러나 있었죠. 이제 범수 저놈만 잘 구슬리면 되겠군. 이제 우리 집안도 대한민국 1등 재벌의 사돈이 되는 거야. 우리 딸 덕분에 우리가 대기업 회장 집안과 사돈이 되는 거야. 한편 뉴스를 본 나영은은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떨어뜨릴 뻔했는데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말도 안 돼, 범수가 재벌 후계자라고. 미국에서 범수와 동거하며 한이를 낳고 힘들다는 이유로 둘을 버리고 떠난 지난날이 파노라마처럼 스쳐갔어요. 내가 그때 조금만 더 참았으면 지금쯤 나는 대한민국 1위 그룹의 사모님이었을 텐데. 후회와 탐욕이 뒤섞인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나영은은 결심했는데요. 그래, 다시 범수를 찾아가야 해. 다시 합치면 내 인생도 바뀔 수 있어. 한이도 내가 잘 돌보겠다고 하면 범수도 마음을 돌릴 거야. 그날 오후 범수의 교수실 문이 조용히 열렸어요. 범수는 고개를 들었죠. 문 앞에 과거의 연인 나영은이 서 있었는데요. 오빠, 잘 있었어요? 나영은의 목소리는 애써 밝게 떨렸어요. 범수는 차갑게 대답했는데요. 여기 왜 왔어? 너 남편이랑 잘 살고 있잖아. 이제 나랑은 끝난 거 아니었어? 내가 이렇게 찾아오면 내 남편이 의심할 거고. 나는 솔직히 너랑 엮이고 싶지 않아. 나 결혼할 여자 있어. 좀 있으면 결혼할 거야. 그러니 이제는 다시 찾아오지 마. 내 인생에서 너는 사라져줬으면 좋겠어. 나영은은 애써 미소를 지으며 다가섰어요. 오빠, 미국에 있을 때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리석었어. 잠시 돈에 눈이 멀어서 내가 정말 미안해. 하지만 나 여전히 오빠 사랑해. 우리 다시 시작하자. 한이도 잘 돌보고 오빠랑 같이 지낼게. 범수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만해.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니? 너도 내 인생에 있을 거고 나는 내 인생에 있어. 더 이상 널 내 인생에 끌어들이고 싶지 않아. 내가 떠나면서 나와 한이가 어떤 기분이었는지 알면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니? 내가 날 떠난 순간 우린 이미 끝난 거야. 난 널 잊었고 앞으로도 절대 돌아보지 않을 거야. 내 남편한테나 잘해. 두 번 다시 여기 오지 마. 나영은은 눈시울이 붉어졌는데요. 범수의 굳게 다문 입술과 차가운 태도는 흔들림이 없었죠. 나영은은 흐느끼며 교수실을 빠져나갔어요. 범수는 나영은이 진정 원하는 것이 범수와 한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한편 세리는 범수 교수가 회장의 아들이라는 소식을 듣고도 한결같이 따뜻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는데요. 교수님, 괜찮으세요? 부모님이 바뀌었다는 게 얼마나 큰 충격일지 정말 걱정됐어요. 범수는 잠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다가 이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조금 멍멍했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마음이 정리됐어. 무엇보다 세리야, 내가 곁에 있어서 다행이야. 세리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어요. 범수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 너의 부모님께서 우리 만남을 허락해 주셨어. 결혼까지도 허락하셨어. 이제 우리 진지하게 만나보자. 사실 나도 내가 내 마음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얼마 전 알았어. 세리의 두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정말이에요, 교수님? 세리는 놀란 듯 두 손으로 입을 가리며 눈을 반짝였는데요. 저도 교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이제 가슴을 누르고 있던 돌덩이가 없어진 홀가분한 느낌이에요. 이윽고 세리는 한이를 품에 안고 환하게 웃었죠. 범수도 옆에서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봤어요. 한편 독수리 술도가의 저녁, 따뜻한 술 냄새와 웃음소리가 가득한 자리였는데요. 그날만큼은 분위기가 달랐어요. 마광숙은 손에 들고 있던 술잔을 떨어뜨릴 뻔하며 소리쳤어요. 어머, 도련님. 도련님이 회장 아들이라고요? 이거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범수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용히 대답했어요. 저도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회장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그때서야 알게 됐어요. 오천수도 놀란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죠. 범수야, 이게 무슨 일이냐? 우리가 이렇게 오래 같이 살았는데 이런 비밀이 있을 줄은 정말 몰랐다. 하지만 오천수의 눈빛은 따뜻했어요. 그래도 내가 아무리 회장 아들이라고 해도 넌 우리 독수리 술도가의 가족이야. 어디를 가든 우리 형제라는 사실 잊지 마라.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우리한테 얘기해. 우리가 항상 네 곁에 있을게. 범수는 울컥했어요. 네, 형님. 맞아요. 전 재벌 회장의 아들이라 해도 진짜 가족은 형님들이에요. 형님들이 자랑스럽고 이렇게 곁에 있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수님, 정말 좋은 분이세요. 저희 모두에게 항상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해요. 강수도 조용히 입을 열었어요. 형님, 저도 얼마 전에 알았어요. 제가 독수리 술도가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거요. 제 어머니가 장미의 세리 엄마라는 것도요. 처음엔 많이 충격받았었는데요. 형님의 지금 심정이 어떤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래도 형님은 어디 가나 제 형님이에요. 보고 싶을 때 힘들 때 언제든 저한테 오세요. 제가 항상 형님 곁에 있을게요. 범수는 강수의 어깨를 힘껏 감싸 안았어요. 그래, 강수야. 내가 아무리 장미의 아들이라 해도 넌 우리 독수리 술도가의 형제야. 우리 모두 같은 가족이야. 도움 필요하면 언제든 이 형을 찾아와. 내가 꼭 도와줄게. 한편 싱가포르에서 도피 중이던 신라주조 소전무가 마침내 체포되어 국내로 송환됐는데요. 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언론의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고 곧바로 검찰청으로 이송된 소 전무는 날카로운 취조에 직면했어요. 취조실의 공기는 숨막힐 듯 팽팽했죠. 검찰은 집요하게 추궁했고 마침내 소 전무의 입에서 독고탁의 이름이 나왔어요. 신라주조 비리와 관련된 모든 사주의 배후가 독고탁임이 밝혀진 순간 수사팀은 즉시 체포영장을 집행했어요. 경찰차 사이렌이 울리며 독고탁이 연행되는 장면은 전국 뉴스로 생중계됐죠. 그가 수갑을 찬 채 법의 심판대 앞에 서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어요. 한편 범수의 전략적 지원으로 독수리 술도가는 전국 대형마트와 면세점에 대량 납품하게 됐는데요. 마트 진열대마다 장광주 로고가 선명하게 박힌 막걸리가 줄지어 섰고 소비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수십 년간 지역에서만 명맥을 이어오던 작은 독수리 술도가는 이제 전국 어디서나 이름을 날리는 대형 브랜드로 거듭났죠. 마광숙과 한동석 독수리 술도가 형제들 마음에는 따뜻한 봄날 같은 행복이 가득 피어났고 그 행복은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어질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